왼쪽에 있는 이 계좌는 제 계좌가 아닙니다. 여자친구 계좌예요. 여자친구의 계좌를 제가 사진으로 찍은 거예요. 그래서 1년간, 최근 1년간 이 실현손익을 봤는데 1,000만 원의 이익을 냈더라고요. 저는 손실이 났는데 여자친구는 이익이 났어요. 제가 몇 개 종목을 이야기해 줘가지고 여자친구가 이제 씨젠을 매수했는데 씨젠을 23,000원에 이제 평단가를 갖고 있었는데 26,500원에서 매도했습니다. 여기서 매도한 거죠. 그래서 최근에 급등했을 때 전량 매도해가지고 여자친구는 씨젠에서 14.65%의 이익을 냈다. 금액으로는 126만 원입니다. 제가 씨젠에서 아까 전에 4만 얼마인가요? 예. 7% 정도의 수익을 내고 4만 얼마. 근데 여자친구는 이 떨어지는 기간에 계속 물타기를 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올라올 때 이제 매도를 해가지고 14%의 수익을 낸 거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여자친구는 이익이 나면은 계속해서 사고 팔면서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을 누적시켜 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근 1년에도 1,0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냈다. 여자친구가 투자금이 크지가 않아요. 1,000만 원 정도로 투자를 하는데 최근 1년 사이에 이렇게 1,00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난 거죠. 거의 100% 수익이 난 겁니다. 지금 이게 거래를 많이 해가지고 이제 4.43%로 이제 찍히고 있는데 자기 투자금 대비해서는 1년 사이에 거의 100% 수익입니다. 지난번에 체시스에서도 체시스 이거 말고 이제 여기 과거 내역으로 가면 체시스에서도 20%인가 30% 수익을 냈어요. 그런 내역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1년 사이에 1,000만 원 가지고 1,000만 원을 번 거죠. 저보다 훨씬 주식을 잘하죠. 제 여자친구는 주식을 잘합니다. 욕심이 없어서 그런가 그냥 빨간색 보이면은 익절을 적절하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쿠팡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예, 왼쪽에 보이시죠? 오늘 8월 8일, 어제죠. 오늘은 8월 9일이니까요. 어제 저는 배달을 8건 해가지고 57,000원을 벌었습니다. 쿠팡을 꾸준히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하고 있고요. 이거 지난번 라방 때 제가 했던 얘기인데 배송하는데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양말이 다 젖었어요. 그 젖은 상태로 지금 차 안에다 두고 말리고 있는 건데 이렇게 두다 보니까 계속 안 마르더라고요. 안 말라가지고 그냥 신고서 에어컨 앞에서 말렸습니다. 그냥 신고 있는 상태에서 에어컨 바람으로 말리니까 잘 마르더라고요. 비 맞으면서 양말 다 젖고 배송하고 8건 해가지고 57,000원 벌었습니다. 근데 마지막 배송지에 이제 치킨 배송이었는데 가게 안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Are you happy? 이렇게요. 당신은 행복하냐? 당신은 행복하냐라고 질문하는 거죠. 내가 내 스스로에게 내가 지금 행복한가? 이렇게 질문을 해봤는데 솔직히 행복하지는 않습니다. 하루에 쿠팡으로 57,000원 벌었다고 해봤자 1000일을 해야, 한마디로 1000번을 벌어야 5,700만 원이죠. 그럼 5억 7천을 벌려면 10,000번을 해야 됩니다. 오늘과 같은 노동을 10,000번을 해야 5억 7천, 그러니까 내가 잃었던 금액이죠. 6억에 가까운 돈이죠. 내가 오늘과 같은 거를 10,000번을 해야 5억 7천이라고 생각하면 힘 빠지죠. 정말로 힘 빠집니다. 행복하냐라는 질문에 자신 있게 절대로 행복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죠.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럼 엄청나게 우울하고 불행하냐? 그렇게 질문을 한다면 또 그렇지도 않아요. 우리 삶이라는 게 불행한 것도 행복한 것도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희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 2020년도에 제가 5억을 잃고 그 다음에 2022년도에 또다시 1억을 잃고 그렇게 힘든 시간들을 보냈는데 그 시간들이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제 삶에서 많이 희석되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견디는 시간이죠. 참고 견디는 시간을 계속해서 갖고 있습니다. 언젠가 지금보다는 더 나아질 거라고 기대하면서요. 모르겠어요. 지금 이 힘든 시간, 이 행복하지 않은 시간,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불행하지도 않은 이런 시간들이 얼마나 지나야 제가 재기했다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이 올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확실한 거는 딱 하나 있습니다. 지금이 내 인생에서 가장 밑바닥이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배당주로 가면서 쿠팡을 하면서 여러 파이프라인에서 들어오는 돈을 전부 다 배당주를 사고 있는 지금 이 현실이 더 이상 최악으로 갈 일은 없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내 인생에서 항상 최악인 거고, 그렇지만 내가 하루하루 나이를 먹어가면서 내 계좌도 괜찮아질 거고 내 인생도 점차 괜찮아질 겁니다. 현재는 당당하게 행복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언젠가 1년 뒤, 2년 뒤에는 누가 나에게 Are you happy? 라고 물어보면 I am happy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반드시 올 겁니다. 그렇게 만들 거니까요. 그때까지 지켜봐 주실 분은 지켜봐 주세요. 그런 날을 반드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